저는
2번 도로로 안내할게요.
지금 12시 40분인데 1시에 머리 이발하기로 예정이 돼 있어서 이발을 하러 출발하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머리를 이발을 하고 이제 또 이동하려고 합니다. 머리를 자르는데 거의 한 40분 넘게 되게 오래 잘랐네요, 생각보다. 이제 제 머리를 잘랐으니 제 이제 차도 매우 더럽거든요. 그래서 전화가 또 오니까 차가 더러운데 좀 부끄럽지만 보여드리면 때가 자국이 엄청 진하게 되어 있는데 밖에는 더 더럽습니다. 내일 비가 온다고 들었지만 어쨌든 차가 너무 더러워서 일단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노터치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막 효과가 있다 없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놀랍게도 세차가 거의 솔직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런 평이 있었어요. 찌든 때는 잘 안 된다. 근데 제 차가 거의 한 달 넘게 거의 한 달 만에 세차하는 거라서 저는 사실 어쩔 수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업체가 문제가 아니다. 제 차가 너무 더러웠다. 어쨌든 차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잘 예쁘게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게 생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카금융서비스 나른경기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김영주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같이 만나게 됐는데 이제 여기 옆에 여기도 계신데 잠깐 자리를 비우셨고 또 저기 한 분 더 오실 예정인데 재미난 얘기를 오랜만에 도선도선 나누고 또 도움이 되는 것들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네. 음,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배도 고픈 시간은 아직 아니지만 갑자기 먹을 생각하니까 배가 고픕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어야죠. 열심히 일하고.
이따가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금융 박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방금 사탕 훔쳐가는 거 발견했는데 사탕을 왜?
발견. 당 떨어질 때 먹으려고요.
네.
아, 당 떨어질 때.
저희 다 같이 얘기하고 이제 식사로 움직일 예정입니다.
이미지가
감사합니다.
뭘 해?
요즘에 고민이 있으신지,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네.
우리 보험업에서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보험업에서는 항상 이게 너무 뻔하긴 한데 나는 아직 신뢰받는 설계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고객분들께
고객분들한테. 되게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더, 나 지금 되게 굉장히 그래요.
어떤 노력을 그것 때문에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아니, 원래는 이런 얘기하면 되게 웃긴데 삼성생명에 있을 때는 종신만 팔다 보니까 청구할 일이 별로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청구할 일이 너무 <laughs> 많아졌는데 그 청구가 큰 청구들이 많아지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금액이 정말 이게 뭐 하나 잘못하면 되게 큰 일이 생기는 일이더라고요.
데미지가
내가 그래서 알았어. 아, 이게 금융업이 맞구나. 그게 빨리 알아야 되는 일이었어요.
내 지금 책이 되게 야, 이런 거 뭐
이제
저요?
어디 올라가요?
고민, 보험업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시간인데요.
지금 고민.
이게 보험업 중에서도 이제 뭐 어쨌든 지금 관리를 하고 계신데 어쨌든 가족분들을 더 위해서 애쓰고 계신데 그 중에 고민이 따로 있으신지.
저는 이 보험업이라는 일이 너무 재밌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함께 하고 있는 저희 팀장님들, 지점장님들도 정말 저처럼 아, 일 너무 재밌어. 아, 일 너무 하길 잘했어. 이 마음을 느끼게 만드는 거?
음,
저는 그게 가장 큰 숙제인 것 같아요.
맞아.
저는 너무 좋거든요.
음.
그런 숙제를 되게 열심히 그러니까 해나가시려고 노력하시는 모습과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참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보험 재밌어요.
보람도 있고 이제
네. 그만. <laughs> 안경 위로 올리시고.
임범기 대표님께서
괜히
현재 보험업에서 가지고 계신 숙제, 고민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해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짧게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이정후 선수가 메이저리그 갔어요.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키움의 이혜성 선수도, 김혜성이군요. 김혜성 선수 메이저를 갔는데 지금 산하 리그를 뛰거든요.
어,
근데 우리는 늘 집중을 하는 게 뭐냐면 그가 얼마나 좋은 무대에서 뛰느냐를 집중을 합니다.
음,
하나인 것 같아요. 내가 내 식구들을 얼마나 좋은 무대에서 뛰게 하느냐.
어,
그래서 그게 우리 장기적인 집중 요소인 것 같고, 또 리더라면 내가 내 식구들을 뛸 만한 무대를 마련해주고 있는가가 아마 장기적인 과제인 것
음.
준비하셨네요.
같습니다.
음.
네.
근데 실제로 오늘 아까도 산모교실도 같은 것도 해주시고 그런 무대를 더 예쁘게 조명도 좋고
준비했어요.
저도 듣고 있는데
음.
여러 가지
안 배워.
심지어 나한테 그렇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네, 멋지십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laughs> 아까 못하셨다 하셔가지고
어? 아니에요.
물어보지도 않았다. 너.
이렇게 오랜만에 만난 대표님들과 좀 저의 고민과 저의 현재 상황 그리고 다른 분들의 그런 고민과 상황을 다 나누면서 서로 해결책을 찾아주고 하는 따뜻한 그리고 재미있는 가치 있는 시간을 나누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저도 항상 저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하고 가끔은 방황하기도 하는데 앞으로 이런 문제들이 해결돼서 잘 발전하고 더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